안녕하세요, 계발티비 인사드립니다. 지난 까르띠에 탱크 머스트 편에 이어 예물시계 두 번째 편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는 까르띠에 발롱블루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까르띠에를 예물시계로 보고 계신다면 아마도 탱크와 더불어 발롱블루를 고민할 것 같아요. 이 발롱블루는 까르띠에를 대표하는 또 하나의 간판 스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만큼 인기와 판매량이 엄청나요. 확실하게 까르띠에를 이끄는 볼륨 모델이죠. 이 발롱블루는 이천칠 년에 태어나서 베스트셀러가 된 모델이에요. 다른 브랜드의 대표작들을 보면 보통 수십 년 전 출시된 것에 비해 이 발롱블루는 비교적 짧은 시간에 정상을 밟은 거죠. 발롱블루는 파란 공이란 뜻인데 그래서 근본적으로 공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크라운도 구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반쪽은 파랑색 합성 스피넬로 구성되어 있어요. 첫째로 유니크한 디자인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발롱블루의 첫 인상은 클래식하지만 독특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신선해요. 이 아치 모양의 크라운 가드와 크라운에 달린 파란 공이 특징인데 까르띠에의 다소 진부하고 고전적일 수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을 유니크하고 아름답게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독특함이라는 엠에스지를 남용하면 고급스러움을 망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도 상당히 조심히 사용한 것 같고요. 이렇게 유니크함에도 불구하고 까르띠에가 가진 유전자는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전통적인 로마 숫자, 불로 구워 만든 blue sword hand, 부채꼴 모양의 guilloché 패턴과 까르띠에의 satin white 다이얼, 그리고 크라운을 장식하는 cabochon이죠. 그리고 H링크로 구성된 메탈 밴드와 까르띠에의 로고를 사용해 만든 D버클까지 한눈에 봐도 까르띠에라는 걸 알 수 있죠. 발롱블루는 일상에서 쉽게 코디할 수 있어요. 까르띠에 탱크처럼 너무 드레스하지도 않아요. 둥근 케이스에 비록 정장스러운 로마 숫자를 가지고 있지만 캐주얼 차림에도 적당히 소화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서 사이즈에 민감하신 분들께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어요. 태초에 세 가지 사이즈로 시작했는데 이게 인기가 많아지니까 얘들이 냄새를 맡은 거죠.
어, 그래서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고 사이즈를 다르게 해서 가지치기 상품을 엄청 내놨어요. 그래서 현재 다섯 개의 코어 제품이 있고 seasonal 제품까지 총 열 가지의 사이즈가 있는데요. 이렇게 옵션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구매자에 맞는 사이즈를 찾기에 좀 더 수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코어 제품은 이십팔, 삼십삼, 삼십육, 사십, 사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다섯 개고요. 오늘은 이 코어 제품 위주로 소개해 드릴게요. 색상은 흰색 다이얼에 은색 메탈 밴드로 설명해 드릴 건데 어, 색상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래 찰 목적이라면 무채색 계열로 가세요. 무채색이 아무래도 물리지 않게 오래 찰 수 있어요. 그리고 메탈 밴드냐 가죽줄이냐, 어, 뭐 저는 역시 메탈 밴드로 구매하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메탈 밴드가 아무래도 관리하기 쉽고 오래 찰 수 있어요. 반면 가죽줄은 빨리 닳죠. 그리고 몇 년 주기로 교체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 탱크 소개 때 메탈 버전으로 사고 가죽줄을 추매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탱크는 스마트 스위치라는 그 장치가 밴드 끝에 달려 있어서 줄 교체가 쉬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발롱블루는 새로 나온 사십 밀리미터 제품부터 이 장치가 달리기 시작했어요. 아마도 점차적으로 전 모델에 이 장치가 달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구매하실 때 이 장치가 꼭 달려 있는지 확인하시고 가죽줄을 추가로 구매하시면 하나의 시계로 두 가지의 스타일을 쉽게 연출할 수 있는 거죠. 여름에는 메탈로 차다가 가을, 겨울에는 가죽줄로 코디하는 거죠. 만약 이런 장치가 달리지 않은 모델이라면 손으로 도구를 이용해서 직접 교체해야 하는데 솔직히 어렵진 않아요. 근데 교체 중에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원터치 탈거 장치가 달린 모델로 가시라는 거죠. 까르띠에가 분류한 사이즈를 보면 이십팔과 삼십삼이 여성용이고 삼십육과 사십이 남녀 공용이에요. 그리고 사십이 밀리미터만 남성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 모델 다 십 밀리미터 전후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소 두꺼워 보일 수 있는데 공처럼 생겼기 때문에 시계 중심의 두께가 두꺼운 거지 전체적으로 보면 결코 두껍지 않습니다. 그리고 lug to lug는 시계 구조상 상당히 짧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꺼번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모델에 삼십 미터 방수를 적용해서 생활 방수 수준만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십팔 밀리미터만 쿼츠로 나오고요. 초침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이 이십팔 밀리미터 모델의 다이얼만 기요세 패턴이 빠져 있고요. 대신 탱크처럼 satin finish로 처리했어요.
삼십삼과 삼십육 모델은 쿼츠와 오토 모델이 같이 있는데 역시 쿼츠 모델은 초침이 빠져 있고 일부 다이아 모델 한정으로 오토매틱임에도 불구하고 초침이 빠져 있어요. 다이아 때문에 늘어난 두께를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초침을 뺀 거예요. 자, 사십과 사십이 밀리미터 오토 모델만 존재하고 데이트가 달려 있어요. 신형 사십 밀리미터에만 메탈 밴드 탈거를 위한 스마트 스위치가 달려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아마도 점차적으로 다른 사이즈에도 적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어떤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냐? 어, 전 여성분들에게 이십팔 밀리미터와 삼십삼 밀리미터를 추천드리고 남성분들에게는 사십과 사십이 밀리미터를 추천드리는데 손목이 얇은 남성분들에게는 삼십육 밀리미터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어요. 어, 우리가 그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보면은 삼십육 밀리미터짜리 많이 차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맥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boyfriend watch를 가지고 싶은 그런 여성분들에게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어요. 예물시계로만 이 시계를 구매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삼십육 밀리미터짜리, 어, 시계도 여성분들께 좋은 옵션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 여성분들에게는 이십팔 밀리미터가 가장 편하고 좋은 사이즈가 될 거예요. 어, 삼십삼 밀리미터는 살짝 크지만 오토 옵션이 있어서 오토로 가시면 또 기계식 시계의 감성도 가져갈 수 있죠. 물론 난 이 사이즈는 좋지만 오토매틱 관리가 자신 없다. 그러면 삼십삼 밀리미터짜리 쿼츠로 가시면 돼요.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일부 모델이 지금 까르띠에 한국 사이트에 안 보여요. 근데 또 미국 사이트에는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매장에 꼭 문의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남성분들에게는 사십 밀리미터를 추천드려요. 어, 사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올해 나온 사이즈예요. 올해 나온 모델인데 사실 이 사십이 밀리미터 발롱블루는 좀 거대하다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이게 사실 크라운 가드까지 크기를 측정하면 사십이 밀리미터보다 살짝 크거든요. 그래서 사십 밀리미터의 사이즈는 이 거대한 느낌을 상쇄시켜 주면서 최적의 사이즈를 제공한단 말이죠. 물론 삼십구 밀리미터가 아닌 건 좀 아쉬워요. 하지만 사십이 밀리미터보다는 적당한 느낌이 있다는 거죠. 자, 무브먼트는 크게 두 종류예요. 쿼츠와 오토매틱이 있는데 쿼츠는 우선 초침도 없고, 어, 효율이 좋은 무브먼트라 배터리를 육 년에 한 번 교체해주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배터리 교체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뭐 초침이 없어서 불편할 수는 있으나 대신 또 고급감을 보여주죠. 사실 이 비싼 시계에 초침이 틱톡 틱톡 거리는 게 좀 거슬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초침을 제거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좀 고급스럽게 포장을 한 거죠. 이 발롱블루에 들어가는 오토매틱 무브먼트는 모기업인 리치몬트 그룹의 지원을 받아 만든 무브먼트예요. In-house movement인데, 어, 뭐 성능은 그냥 준수한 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십이 시간의 power reserve를 탑재했고 일 초에 여덟 번 움직이는 팔 비트짜리 escapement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자, 가격은 제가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가격은 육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사이에 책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탱크보다는 다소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 발롱블루가 더 상급 모델인 걸 생각하면 납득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탱크보다 일상에서 착용하기 더 수월한 건 틀림없는 것 같아요. 이 중고 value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기본적으로 까르띠에는 탄탄한 중고 value를 가지고 있어요. 롤렉스나 샤넬처럼 가격이 올라가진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손해볼 정도로 떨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어느 정도는 떨어지는데 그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보는 거죠. 자, 지금까지 발롱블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어, 약속드리고요. 어, 지금까지 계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